최근 뉴스에서 엘니뇨로 인한 기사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다. 지난주 강원 동해안이 삼십오 도를 웃돌 정도로 때 이른 더위가 있었고 올가을엔 역대급 폭우까지 예고된 상황이다. 태평양 해수면 온도가 높아지는 슈퍼 엘리뇨 현상 때문이라고 하는데 기후 변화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도 막대한 손실을 입히고 있다. 이탈리아의 여섯 개월 분량의 비가 하루 반 사이에 쏟아져 스무 개 이상의 제방이 무너지면서 열세 명이 사망하고 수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였는데 극심한 가뭄으로 오랫동안 메말랐던 땅이 콘크리트처럼 굳어 폭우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그 피해가 더욱 컸다고 한다. 그런가 하면 스페인의 한 마을에선 가뭄과 폭염을 참다 못한 사람들이 기우제를 열었다고 한다. 오늘의 주제, 역대급 슈퍼 엘리뇨 아시아 지역 비상 상황. 지금 바로 알아보자. 최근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다. 지구온난화와 관련된 각종 환경 문제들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특히 엘니뇨로 인한 피해가 극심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처럼 최근 들어 자주 언급되는 엘니뇨란 무엇일까? 스페인어로 남자아이 또는 아기 예수를 의미하는 엘니뇨는 적도 부근 동태평양 해역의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영 점 오 도 이상 높은 상태가 지속되는 현상을 말한다. 일반적으로 무역풍이 약화되어 표층 해류가 서에서 동으로 흐르지 못할 때 나타나며 지역에 따라 홍수나 가뭄 등의 기상 이변을 초래한다. 현재 전문가들은 이번 엘니뇨가 역대 최악의 수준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 가운데 최근에는 인도양 및 태평양 일부 해역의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하는 슈퍼 엘리뇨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전 세계인의 우려를 사고 있다. 실제로 호주에서는 가뭄 피해가 심각해지고 있으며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홍수로 몸살을 앓고 있다. 중국 남부지방도 극심한 폭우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다. 한국 또한 예외는 아니다. 올 여름 한반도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지는 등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내다봤다. 이대로라면 엄청난 양의 비 또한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로선 뚜렷한 대책이 없는 상황이다. 최근 삼 년 새 역대급 폭우로 전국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 특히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산사태와 침수 등 각종 피해가 잇따르고 있다. 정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며 범정부적 대응에 나섰다. 하지만 여전히 비 피해 규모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처럼 최근 집중호우 사태는 국민 안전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점검 필요성을 일깨워주고 있다. 전국의 역대급 홍수 가뭄이 발생한 가운데 강도 빈도가 높아지는 기후위기에 대응 없이는 재앙이 올 수 있다는 지적이다. 지난 이천이십 년 발생한 오백 년 빈도의 폭우가 전국에 발생했지만 지역 주요 하천은 여전히 기준 미달이 많은 데다 올해 닥친 가뭄 또한 중장기 물관리 대책 마련에 한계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이번 여름은 역대급 폭염이 예상되고 있다. 칠월 중순부터 시작된 이번 폭염은 국내 최고 기온인 사십 도를 돌파하는 등 굉장히 위험한 수준이다. 이번 폭염으로 인한 건강 문제는 매년 발생하는 것이지만 올해는 슈퍼 엘니뇨로 인해 더욱 위험한 상황이다. 특히 노인과 어린이, 만성질환자, 임산부 등은 열사병, 탈수증 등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러한 취약계층은 물을 충분히 섭취하고 무리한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다. 또한 모든 사람들이 체온 조절을 위해 가벼운 옷차림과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번 폭염은 예년보다 더욱 위험한 상황이므로 모두가 건강에 유의하며 대처해야 한다. 이처럼 더운 날씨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게도 악영향을 미친다. 특히 더위에 취약한 반려동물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는다. 실제로 지난 유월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개와 고양이 등 애완동물 구조 출동 건수는 모두 사천칠백사십이 건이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다. 이 중에서도 개가 전체의 절반 가까이인 이천팔백칠십오 건이나 됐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더운 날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다. 어쩔 수 없이 외출해야 한다면 물을 충분히 준비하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도록 한다. 또한 털로 뒤덮여 있는 강아지에게는 시원한 물수건을 덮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제주특별자치도는 본격적인 여름철을 앞두고 슈퍼 엘니뇨를 포함한 이상기후로 인한 극한 강우 등에 대비해 여름철 태풍, 호우 등 자연재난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대책 추진에 만전을 기한다고 밝혔다. 환경단체에서 슈퍼 엘리뇨 경고에도 무대책이란 비판이 나온 지 일주일 만이다. 제주도는 태풍, 호우 등 자연재난으로부터 인명피해 제로 및 재산피해 최소화를 위해 여름철 자연재난 사전 대비 추진 지침에 따라 삼월 십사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두 개월간 신속한 비상대응체계 구축, 인명피해 우려지역 조사 점검, 방재시설 정비, 이재민 구호 등 분야별 사전 대비를 추진했다. 신속한 비상대응체계 구축을 위해 관계부서 비상연락망을 정비해 사전 대비 전담반을 구성했다. 인명피해 우려지역 사전통제 기준 마련 및 주민대피 계획을 수립해 지침서에 반영함으로써 신속한 통제와 대피로 인명피해가 발생치 않도록 하고 있다. 도시화가 가속화되면서 도심 지역에서 기온이 주변 지역보다 높게 나타나는 열섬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실제로 최근 삼 년 새 서울, 부산 등 대도시에서는 열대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었으며 대구는 한낮 최고기온이 사십 도까지 치솟기도 했다. 이처럼 폭염이 기승을 부릴 때면 으레 나오는 말이 있다. 바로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정말 지구온난화 때문에 날씨가 더워진 것일까? 사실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보다는 도시화 및 산업화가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다고 보고 있다. 아시아 지역의 슈퍼 엘니뇨로 인한 가뭄 피해가 확산되고 있다. 필리핀에서는 올해 들어 강수량이 예년 평균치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극심한 가뭄이 이어지고 있다. 이로 인해 수도 마닐라 등 주요 도시에서 식수난까지 겪고 있는 상황이다. 인도네시아에서도 지난 사월부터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 수마트라 섬 등지에서 농작물 수확량이 크게 감소하고 있다. 인도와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등 남아시아 국가도 마찬가지다. 특히 인도는 몬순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강우량이 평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줄어 농업용수 부족 사태가 심각하다. 이처럼 아시아 곳곳에서 가뭄 피해가 속출하자 유엔 산하식량농업기구는 올해 전 세계 곡물 생산량이 최대 이십 퍼센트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다. 이처럼 아시아 지역의 역대급 슈퍼 엘니뇨로 인한 기상 이변이 속출하고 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